안녕하세요, 바알남입니다. 오늘도 신진서 구단 바둑인데요. 오늘 바둑은 안보면 후회합니다. 조혜연 구단이 상대인데요. 조혜연 구단 하면 전투가 딱 떠오르죠. 여자 기사인데도 남자 기사와 수읽기가 거의 대등합니다. 아니, 남자 기사보다 더욱더 뛰어난 수읽기를 가지고 있는 전투의 신 조혜연 구단이에요. 두 기사의 불꽃 튀는 전투 대결 함께 보시겠습니다. 흑이 조혜연 구단이고요. 백이 신진서 구단입니다. 조혜연 구단 유행대로 이렇게 두 칸 굳힘을 했고요. 신진서 구단 역시 3-3으로 포진을 짜갑니다. 그리고 조혜연 구단이 걸쳐갔을 때 신진서 구단 이곳까지 협공을 하는데 이 수도 많이 유행하는 수죠. 3-3을 파면 막아서 역시 정석 진행입니다. 이곳을 밀고 한 칸 뛰고 젖히는 데까지 호각의 진행입니다. 백이 흑의 모양을 견제했지만 흑도 실리가 짭짤하기 때문에 충분히 둘 수 있어요. 실전에는 이곳을 양걸침하면서 정석 진행을 선택하는데 백이 붙일 때가 문제였습니다. 이 장면에서 선택이에요. 흑은 그냥 이곳을 받을 수도 있고요. 여기를 들어가서 3-3을 빼올 수도 있고요. 실전처럼 이쪽을 젖혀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되면 바꿔치기가 일어납니다. 딱 봤을 때는 거북등 대 빵때림이기 때문에 흑이 확실히 잘 돼 보이지만 인공지능은 이정석, 백이 조금이라도 우세하다고 합니다. 인공지능이 나오기 전까지는 이정석 팽팽하다고 알려져 있었는데 신진서 구단은 인공지능 공부를 한 결과 이정석이 백이 좋은 걸 알고 있었던 거예요. 공부량 쪽에서 백이 조금이나마 이득을 봤습니다. 백도 견제를 가고 흑은 큰 자리를 선택하는데 축이 유리하다는 이야기죠. 축은 단수치고 이렇게 잡았을 때 이 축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 젖힘수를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조혜연 구단이 축이 유리했기 때문에 이정석을 선택해도 신진서 구단은 이대로 진행합니다. 이 수는 나중에 어차피 축머리로 활용을 할 수 있고 우변 쪽이 집이 잘 안 돼요. 흑이 나중에 이런 데를 지키더라도 붙이는 수가 언제든지 있습니다. 끊어서 큰 수가 나죠. 그래서 큰 집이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백이 이곳을 걸친 것도 마찬가지죠. 흑이 이렇게 협공을 한다면 큰 모양을 지을 수 있어서 악수처럼 보입니다. 갈라치는 수가 정수 같지만 역시 나중에 붙이는 수가 있기 때문에 신진서 구단은 이곳 걸쳐도 충분하다는 이야기예요. 조혜연 구단은 반대쪽으로 모양을 넓혀가는데 이 장면에서 조혜연 구단의 기풍이 나옵니다. 조혜연 구단의 기풍은 조금 느리더라도 두텁게 힘을 쌓아놓고 그 두터움을 바탕으로 싸움을 걸어가는 스타일인데 이곳을 하나 물어보고요. 여기까지 물어보고 안전하게 이곳을 지킵니다. 이 수로 조금 더 타이트하게 둔다면 이쪽 날일자인데요. 나중에 이제 이런데 끊는 약점이 신경 쓸 수 있다, 그 얘기죠. 가장 두텁게 한 칸을 띄어서 지켜두고요. 신진서 구단은 이곳 눈목자를 두면서 축머리죠. 나가는 수를 엿보니까 두 칸으로 봤습니다. 나가면 이번에는 장문으로 잡을 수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보강을 한 거고요. 백도 도망가면서 1단락이 됐어요. 현재까지 진행 역시 백이 유리합니다. 좌하귀에서 조금 이득을 받고 상변의 흑이 큰 모양을 지으려고 했지만 잘 견제한 모습이죠. 이 백돌 넉점이 크게 공격당할 돌이 아니기 때문에 백이 확실히 기선을 제압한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조혜연 구단 드디어 공격을 갔어요. 한 칸 뜰 때 이쪽을 붙여가면서 안형을 없애겠다는 이야기고요. 백도 이쪽을 젖히고 붙이는 수를 선택합니다. 만약에 그냥 이런 식으로 행마를 하는 수, 얼핏 보면 괜찮아 보이는데요. 생각보다 이 진행은 흑의 실리가 짭짤합니다. 이 정도로 진행이 되면 백의 두터움은 쓸모가 없어요. 이 두터움으로 집을 만들 수가 없죠. 흑의 거북 등이 완전히 견제하고 있는 모습이죠. 흑의 실리가 짭짤하고요. 그래서 신진서 구단은 이쪽을 붙여서 받아준다면 이 정도 교환이 이득이기 때문에 이러고 손을 빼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변 쪽 실리를 어느 정도 선수로 견제를 했죠. 이게 바로 신진서 구단의 의도였고요. 조혜연 구단 반발하니까 신진서 구단 끝까지 반발합니다. 여기서 조혜연 구단이 끊는 수까진 좋았는데 여기 막는 수가 너무 최강수였어요. 조혜연 구단이 물론 전투는 엄청나게 강하지만 이런 무리수가 가끔 등장합니다. 이게 조혜연 구단이 살짝 아쉬운 점이에요. 이 수로는 그래도 여기를 막고 뒀어야 됩니다. 그러면 백이 단수가 선수, 여기까지 다 선수가 되더라도 백은 아직 약점이 많이 남았고 우변 쪽은 곰마죠. 이 진행 흑이 짭짤하다고 합니다. 백이 활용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흑이 득점을 하면서 5대5의 형세로 이끌 수 있었는데요. 실전에 이곳을 막으니까 여기를 살립니다. 이쪽을 살려서 두니까 조혜연 선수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졌어요. 여기를 계속해서 잡으러 가려면 뻗어야 되는데 또 한 번 밉니다. 막을 순 없죠. 끊어서 양단수와 한 점을 맛보게 할 수 있기 때문에 흑은 또 한 번 들어야 돼요. 이때 위에서 한 방 때리고요. 젖혀서 둡니다. 밀고 밀고 이렇게 되면 흑이 잡을 순 있어요. 하지만 실리로는 아까랑 비교했을 때 이득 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다 놓고 따야 돼서 이득 본 게 없고요. 백이 귀중한 선수를 잡았죠. 그게 바로 아까와의 차이점입니다. 아까는 확실히 백이 엷은 감이 들었는데 지금은 백이 이런 식으로 막아간다면 확실히 두터워졌죠. 아까랑 많이 다른 모습입니다. 그래서 조혜연 구단 이곳으로 이어서 버텼는데 신진서 구단이 여기까지 젖혀가면서 귀를 빼내고자 한 수가 좋았습니다. 흑이 한 칸 뛸 때 이 한 점까지 살리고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연결을 하니까 백이 확실히 득점을 올렸죠. 지금 보시면 백돌이 완벽하게 살아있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붙이면 부분적으로는 잡혔는데요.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지금은 뭐 잡으러 갈 상황이 아니죠. 흑이 거꾸로 잡혀버립니다. 그래서 조혜연 구단 이곳을 들여다보고 잡아서 뒀고요. 백도 이곳을 받았는데 여기서가 문제였습니다. 흑이 여기서 이쪽을 붙여서 잡으러 가는 수는 아직까지는 쉽지 않습니다. 백이 여기까지가 선수기 때문에 막는다면 이 수상전도 누가 이기는지 의문이고요. 이 막는 수만 선수로 하더라도 지금 우하귀의 고기값은 충분히 나왔습니다. 그래서 흑도 정수는 이쪽을 넘어가는 수였어요. 그러면 백이 이곳을 지켜야 되는데 그때 흑이 공격을 어디론가 갔다면 이 진행 아직까지는 그래도 팽팽한 형세였습니다. 백이 조금 유리하지만 백이 상변도 못 살았고 우하귀도 못 살아서 조혜연 구단이 아주 좋아하는 바둑입니다. 두터움을 쌓아놓은 흑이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실전에 이곳으로도 버려요. 이 수가 조혜연 구단 한 발 물러선 수지만 좋지 않았습니다. 백이 똑같이 살았을 때 원래 우변에 돌이 있어야 되는데 하변에 난데없이 돌이 있죠. 조혜연 구단은 이 날일자로 넘어가면서 실리를 챙기겠다는 이야기였지만 좋지 않았습니다. 신진서 구단이 중앙 쪽을 받으니까 지금 하변 쪽의 실리가 아무것도 아니죠. 만약에 이쪽이 다 집이 되더라도 지금 한 6, 7집밖에 안 났습니다. 늘어난 게 없어요. 조혜연 구단의 판단이 너무 아쉬웠습니다. 기회를 잡을 수 있었는데 신진서 구단에게 한 번 물러서니까 그대로 둘 다 타결을 해버렸습니다. 너무 싱겁죠. 조혜연 구단이 전투로 잘 이끌었지만 이 진행 신진서 구단 기회를 놓치지 않고 완벽하게 타결을 했습니다. 그래서 조혜연 구단은 이제 집으로 따라가야 돼요. 이렇게 선수를 해놓고 좌변 쪽을 지으면서 집으로 따라가는데 마지막 전투가 일어납니다. 백도 받아주고 흑이 이렇게 눌러 막으면서 마지막으로 큰 집을 짓겠다는 이야기죠. 백이 이으면 이어서 흑집이 그래도 꽤 낫고요. 흑이 나중에 이득 볼 수 있는 곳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두면 백이 안 받을 수가 없어요. 또 손을 빼면 이런 데가 아주 신경 쓰입니다.
백도 공배를 연결해야 되는데 이런 부수입들이 있기 때문에 흑집이 생각보다 통통하게 붙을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조혜연 구단의 생각이었는데요. 실전의 신진서 구단 이곳을 아예 잡아버리는 수가 마지막으로 좋은 승착이었습니다. 평소 같으면 굉장히 안 좋은 수인데 지금은 여기가 뚫리더라도 변수를 없애겠다는 이야기죠. 백이 귀를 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집으로 손해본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양쪽의 집이 합쳐서 아까 집만큼 났어요. 반면에 흑은 공격할 돌이 없습니다. 아까 하변의 판단이 아주 아쉬웠다는 걸 알 수 있죠. 만약에 하변으로 공격을 먼저 갔다면 지금 백돌이 엷은 돌 천지이기 때문에 집으로는 한참 앞서 있어도 충분히 역전이 가능한 형세였는데 실전에 조혜연 구단 단 한 번 물러섬으로 결국 승부수까지 통렬하지 않으면서 이 바둑 패배하게 됐습니다. 신진서 구단의 하변 반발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바로 이 장면이었죠. 여기서 이 마늘모가 이 바둑의 패착이고요. 만약에 이쪽을 단수 쳤다면 조금 더 긴 바둑이 됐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지금부터 바둑이에요. 인공지능은 두 집 반 정도 신진서 구단 유리하다고 하는데 지금 이런 바둑에서는 두 집 반이건 네 집 반이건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타개를 가면 아예 갈라버려서 딱 봐도 답답하지 않습니까? 조혜연 구단이 아무래도 공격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갔다면 대박이 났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신진서 구단과 조혜연 구단의 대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바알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